안녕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최쏘입니다. 오늘은 바로 두 달 뒤면은 짜잔! 이오학번 새내기가 될 여러분들을 위한 대학 입학 전 하면 좋은 것들 혹은 해야 할 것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저도 학교로 돌아가게 됐으니까 이제 제 밑에 후배가 생기고 저는 이제 선배님이 되는데요. 이제 이 학년 입장에서 지금 고삼이 끝나고 마냥 행복하고 우왕좌왕 하잖아요. 여러분들에게 지금 하면 좋아요! 이런 걸 좀 알려드릴까 합니다. 바로 시작해볼게요. 첫 번째는 놀러 다니기입니다. 여러분 지금 매우 잘하고 계세요. 저는 수능 끝나고 이제 바로 체대 실기를 준비하고 이제 정시 발표가 난 게 이월 십사일이었기 때문에 저는 이월 십사일부터 삼월 이일까지 뭐 이 주 남았나? 정도밖에 쉴 수 있는 시간이 없었어요. 십이월, 일월, 이월 이 세 달이 마냥 입시에 묶여 있었던 게 너무 후회되고 너무 아쉽고 좀 그리워요. 왜냐면은 여러분들이 초등학교 이후로 합법적으로 눈치 안 보고 놀 수 있는 절호의 기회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해외여행도 많이 다니시고, 아, 많이 못 다니겠죠? 돈이 많이 깨지니까. 가까운 일본이라도 친구들이랑 가면 너무 좋을 것 같고, 혹은 제주도 또 괜찮을 것 같고, 겨울에 제주도 가면 좀 따뜻하니까. 그리고 아니면 그냥 국내 여행도 좋고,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여러분들이 지금 일 년 동안 뭐만 봤어요? 종이만 봐왔잖아요. 예쁜 거를 좀 눈에 담고 세상이 넓구나 이걸 조금 느껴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저는 그때 이월 말에 입시가 끝나고 나서 고등학교 때 친했던 친구들 저 포함해서 네 명이서 함께 일박 이일로 놀러 간 적이 있는데, 그게 아직도 너무 몽글몽글 너무 기쁜 기억으로 남아있고 너무 좋았습니다. 여러분들은 이런 기억을 좀 많이 가, 가졌으면 좋겠어요. 제가 이 이야기를 왜 먼저 시작하냐? 분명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는 수시를 합격하신 분들도 있겠지만 정시 원서 작성을 기다리고 있거나 아니면 수능을 한 번 더 보려고 고민하시고 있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일월부터 공부하면 너무 먼저 공부하면은 유리할 수도 있긴 하지만 그래도 저는 일, 이월은 일 년 동안 본인이 열심히 달려왔으니까 그거에 대한 보상을 충분히 받을 수 있는 자격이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일, 이월은 좀 쉬면서, 그리고 또 사람이 한번 이렇게 리프레시, 한번 이렇게 회복을 하고 재충전을 해야 또 다음 단계로 갈 수 있기 때문에 좀 힐링을 하면서 마음속의 여유를 채우는 그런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 이야기를 먼저 합니다. 두 번째, 이제부터는 조금 약간 현실적인 이야기를 드려볼까 해요. 두 번째는 대학을 들어가면은 본인이 어디서 어떻게 학교를 다닐 건지를 알아보는 건데, 자취할 건지 통학을 할 건지 기숙사를 살 건지 이거를 일월 달에 알아보는 거예요. 이월에 대학이 발표가 나서 그때 이제 허겁지겁 알아보려고 하니까 이미 기숙사가 마감이 되었고, 지역 학사 이런 거 있잖아요. 저는 이제 강원 학사를 알아봤는데 이미 일월에 모집을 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어쩔 수 없이 통학을 할 수밖에 없었어요. 준비가 안 되어 있었으니까. 그렇게 저는 통학을 하다 보니까 어느새 일 년 동안 강원도에서 서울까지 통학을 하게 됐던 거예요. 저도 이번에 자취방을 알아봤는데 제가 여쭤봤어요. 공인중개사 분께 이제 겨울방학에 다시 방을 구하게 된다면은 일월에 구하는 게 낫는지 이월에 구하는 게 낫는지 여쭤보니까 이월에 구하면 피가 터진대요. 몇 분 사이로 자취방이 빠지고 이런 상황이 많다고 하니까 일월에 미리 알아는 보되 이월에 사람들이 나가는 경우가 많으니까 일월에 그냥 이월에 빠지는 방? 이런 거 알아보면 이월에 입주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미리 알아보고 또 기숙사도 미리 어떤 기숙사가 있는지, 내가 만약에 학교 기숙사에 못 살게 되면은 지역 기숙사는 위치가 어딘지 가격은 어떤지 이걸 미리 알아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통학을 하게 된다면은 본인 집에서 학교까지 어떤 이동수단으로 갈 수 있는지, 비용은 어떤지, 내가 이걸 몇 달 동안 감당할 수 있을지 이런 것도 미리 계산을 하면은 아마 수월할 거예요. 세 번째는 이제 알바를 해서 돈을 모아두는 건데요. 당장 쓸 돈이 아니더라도 대학 일 학년 일 학기 때 굉장히 많은 돈이 깨집니다. 어, 여기저기 술자리에서 콜이 올 때 거절하면은 안 나갈 수 있겠지만 그게 사실 쉽지는 않죠. 왜냐면 새로운 사회생활을 하게 되면은 친구도 사귀고 싶을 거고 놀고 싶을 테니까. 이게 술값이 장난 아니거든요. 인당 삼만 원씩 나오고 분명 많이 마셨는데도 인당 삼만 원, 뭐 이만 원 이렇게 나오는데 이게 일주일에 한 번 있겠어요? 일주일에 막 세 번 이렇게 있잖아요. 그럼 벌써 술값으로만 일주일에 막 십만 원 넘게 깨지고 그래요. 저도 그래서 진짜 깜짝 놀랐어요. 너무 통장이 되니까 삼월이 됐을 때. 근데 저는 알바를 해놓질 않았어요. 그때 그래서 술자리를 좀 많이 뺐어요. 근데 꼭 이 술이 아니더라도 여러 가지 모임이 많을 겁니다. 옷 이런 것도 막 새로 사고 싶고 자기관리, 꾸미, 머리, 뭐 메이크업 이런 거 변신을 하려면은 미리 돈을 모아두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그 알바도요. 일월부터 구해야 사장님들도 이렇게 뽑지, 제가 또 이월에 또 구하니까 오래 알바를 할 수 있는 사람들을 많이 원하시더라고요. 근데 일월에 구하면 사장님도 학생들의 사정을 아니까 지금이 방학인 걸 해서 일, 이월 이렇게 두 달이 가능한 경우가 많을 텐데, 단기 알바로 두 달 이렇게 가능할 텐데 이월에 가면은 몇 주 알바하는 친구들을 뽑기는 좀 어려우실 수 있을 겁니다. 네 번째는 운전면허 따기입니다. 이것도 주변에서 아마 운전면허를 이제 따려고 하는 친구들이 많이 보일 거예요. 친구랑 같이 학원을 등록해서 따면은 같이 딸 수 있는 거니까 좋을 것 같고, 저도 아직 안 땄거든요. 저 시기를 자꾸 놓치고 있는데 저는 가능한 빨리 따고 싶어요. 왜냐면은 막 지쿠터인가? 그런 것도 다 면허 필요하고 그렇지 않아요? 그리고 나중에 더더욱 시간이 지날수록 더 딸 시간이 없을 것 같아가지고 또 고삼 때 체대 입시 이걸 안 했으면은 바로 운전면허를 친구랑 같이 다녀서 아니면 그냥 혼자 다녀도 되니까 땄을 것 같아요. 다섯 번째는 바로 토익 공부입니다. 아까 제가 첫 번째 마냥 놀라고 했는데 왜 갑자기 토익이지? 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요. 노는 것과 병행해서 할 수 있기 때문에 말씀을 드립니다. 수능은 일 년에 한 번뿐이지만 토익은 정말 찾아보시면 거의 매달 있거든요. 한 하루에 한 시간 정도만이라도 토익 공부를 해놓으면 좋을 것 같아서 말씀드릴게요. 나중에 여러분이 취업을 하든 아니면 어떤 자격증을 따든 아니면 편입 여러 방면에서 토익 점수가 필요한 경우가 많아요. 저도 아, 언젠가는 토익을 하긴 하겠지. 제가 지금 이제 이 학년이 올라가는 요 시기에서 봤을 때 가장 <laughs> 토익 공부하기 좋은 시기가 언제냐 생각하면 고삼 수능 끝나고 대학 입학하기 전 지금 시기인 것 같더라고요. 저도 그래서 상시 이제 고민을 하던 찰나에 너무 좋은 강의를 찾아가지고 토익 공부를 시작을 하게 됐어요. 이 강의를 여러분들에게 잠깐 소개해드리고 할게요. 제가 지금 수강하고 있는 강의는 시원스쿨랩의 서아쌤의 토익 비밀과외인데요. 제가 유튜브 알고리즘에서 서아쌤을 되게 자주 봤었어요. 근데 이 강의도 유튜브처럼 자막도 나오고 길지도 않고 막 딱딱한 강의 이런 게 아니라 가볍게 볼 수 있는 강의인 거예요. 그리고 토익에는 리스닝 시험인 엘씨와 리딩 시험인 알씨가 있는데 이 두 개와 문제풀이까지 할 수 있는 모의고사가 책 한 권에 포함되어 있고 하루 한두 시간만 공부해도 삼 주면 끝낼 수 있겠더라고요. 아, 그리고 중간중간에 있는 큐알코드를 찍으면 강의가 바로 재생됩니다. 이제 막 저도 토익 공부를 시작해서 일단 목표 점수는 칠백오십 점 이상으로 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 강의도 칠백오십 점부터 구백을 목표로 할 때 보기 좋은 강의여서 저에게 딱 맞는 것 같고, 그리고 강의를 듣다 보니까 유튜브에서는 못 봤던 선생님만의 약간 새로운 노하우나 전략 이런 거를 따로 알 수 있었고, 그냥 선생님이 알려주시는 대로만 이렇게 문제를 풀어도 맞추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모의고사를 풀었을 때도 문제를 점점 더 맞출 수 있지 않을까 싶은 느낌을 받았습니다. 우리가 열심히 해서 목표 점수를 달성하잖아요. 그러면 강의 수강료를 전액 환급해준다고 해요. 지금 마냥 신나게 놀기만, 백 퍼센트 놀기만 하고 싶을 수 있는 방학일 수 있는데, 제가 설명드린 이 강의는 그냥 유튜브 같아가지고 집에 와서 씻고 그냥 한 시간만이라도 유튜브 보듯이 공부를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시원스쿨랩 공식 홈페이지보다 더 큰 할인을 받을 수 있는 할인 쿠폰을 받아왔습니다. 더보기란에 할인 쿠폰이랑 링크를 걸어놨으니까 꼭 확인해주세요. 저랑 같이 토익 공부를 해보면 어떨까요? 여섯 번째는 기후동행 카드를 만드는 겁니다. 이거는 이제 서울로 상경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제도인데요. 저도 지하철에서 발견, 원래도 알고 있었지만 지하철에서 발견을 하고 여러분들한테 어, 말씀드려야겠다 이거 하고 이제 가져온 그런 겁니다. 한 번 충전하면 삼십 일 동안 지하철, 버스, 따릉이 이거를 무제한으로 이용할 수 있는 대중교통 정기권이라고 해요. 이거를 쓰는 친구들도 저도 많이 봤는데 오천 따릉이를 미포하면 이제 오천오백 원, 아, 에, 오만 오천 원으로 한 달 결제를 하면은 그냥 무제한으로 이용을 할 수 있는 거예요. 계산을 해봤는데 하루에 이제 교통카드 한 번 찍으면 천사백 원 나오니까 천사백 원에 왕복하면 이천팔백 원에 일주일에 오 회 이용해서 그 다음에 한 달은 사 주니까 곱하기 사 하면은 벌써 오만 육천 원이더라고요. 알뜰하게 썼을 때 이거잖아요. 막 하루에 대중교통을 왕복 한 번만 이용하는 게 아닐 수 있으니까 그렇게 따지면은 저도 당장 여기저기 돌아다녔을 때 이미 한 달 교통비만 육만 원 정도 나오기도 했었어서 그래서 저도 이제 이거를 사려고 합니다. 이용한 금액이 오만 오천 원이 넘어도 그냥 사용할 수 있는 거고, 혹여나 오만 오천 원보다 적게 썼을 경우에는 수수료 오백 원이랑 여러분이 지금까지 이용한 그 이용액만 빼서 환불을 또 받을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어, 이거는 정말 청년들을 위해서 너무 좋은 혜택인 것 같아요. 네, 다음 일곱 번째는 학교 관련 에스엔에스를 알아보는 건데요. 여러분 대학의 Insta를 팔로우 하시거나 특히 여러분 학교의 과 인스타그램도 팔로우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앞으로 있을 오티나 세터 이런 정보도 얻을 수 있고, 아니면 학교 잠바 이런 것도 미리 공동 구매를 진행을 할 수도 있어요. 단톡방도 개설이 될 수 있으니까 그런 정보는 보통 인스타그램으로 활발히 알려주시더라고요, 선배님들이. 그 다음에 이제 그 에브리타임이라고 대학 커뮤니티가 있잖아요. 그것도 가입을 하면은 좋은 점이 어, 정보를, 그것도 이제 정보 습득용으로 활용하면 되게 좋은데, 어, 아무래도 커뮤, 익명의 커뮤니티다 보니까 눈 살짝 찌푸려지는 그런 글도 많고 안 좋은 것도 되게 많은데 정보용으로는 정말 최고입니다. 여러분이 뭔가 궁금할 때 그렇게 글을 작성해서 올리면은 여러분들을 도와주시려고 하는 좋은 선배님들이 도와주실 겁니다. 여덟 번째, 자기관리. 최고의 성형은 다이어트라는 말이 있죠. 수험생활 동안 살크업, 살이 좀 찌-, 찌셨을 수도 있어요. 저도 이번에 수험생활을 한 번 더 하면서 삼 킬로그램씩 쪄본 적이 없는데 저 삼 킬로그램가 쪘거든요. 그래서 저도 요즘에 다시 체중을 원래대로 돌리고자 일단 좀 관리를 하고 있고 걸으려고 하고 그러고 있습니다. 또 피티를 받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그렇게 운동도 해보고 메이크업 같은 것도 유튜브 혹은 뭐 어디, 어디서 배우거나 해서 본인한테 맞는 메이크업을 찾는 것 방법도 있고, 가장 많이 변신을 하는 것 중에 하나가 헤어스타일이죠. 파마? 파마 아니면 뭐 매직 아니면 염색 아니면 커트 아니면 붙임머리 이런 게 있겠죠. 퍼스널 컬러 같은 거 진단 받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이제 옷도 좀 본인이 대학생이 됐을 때 뭔가 입고 싶었던 옷 이런 것도 사면 좋을 것 같은데요. 지금 여러분 옷장에는 아마 추리닝 그런 아니면 무채색 이게 좀 가득할 것 같아요. 어디를 가서 어디 뭐 홍대 이렇게 의류 매장이 많은 곳 가서 예쁜 옷도 사서 입어보고 한번 예쁘게 바꿔서 하면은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 마지막 아홉 번째, 이것저것 배우기입니다. 수능 끝나고 아마 해보고 싶었던 거 좀 생각을 해두셨을 거예요. 막 저 같은 경우는 대학교 가서 댄스 동아리를 들어가고 싶어가지고 춤을 배웠었고, 악기, 드럼? 이것도 배우는 친구들이 있었던 것 같고, 지금같이 시간이 가장 많을 때 평소 좋아했던 거, 배우고 싶었던 거 이런 걸 좀 배워보는 시간을 가지면 좋을 것 같아요. 요리? 유튜브 보면서 쉽게 배울 수 있으니까. 아까 말했던 화장 배울 수도 있고, 그냥 컴퓨터 관련해서도 좀 배울 수도 있고, 이렇게 시간이 있을 때 좀 탐험해보고 배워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여러분 이렇게 해서 오늘 대학교 입학하기 전에 하면 좋은 것들, 해야 할 것 이런 것에 대해서 일 년 선배인 제가 이제 말씀을 드려봤는데요. 이 외에도 더 유용한 정보가 있다면 댓글로 공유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수시 발표가 다 난 걸로 알고 있어요. 네, 대학 합격하신 분들 정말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이 싱숭생숭한 마음 최대한 즐기면서 이런 시기를 지나고 났을 때 음, 아쉬움 없이 잘 놀았다 이런 생각이 들 수 있도록 네, 후회 없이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혹은 아직 대학 발표를 기다리고 있거나 아니면은 다시 한번 수능을 도전하시는 분들도 지금 이 시기만큼은 똑같이 그냥 모든 고삼 분들이 그냥 똑같이 행복하게 즐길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다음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안녕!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여러분.